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이공삼공이 알아야 할 인간관계 꿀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그 영상에 어떤 독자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육십이 넘어도 인간관계가 힘들어요. <laughs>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 이게 나이를 든다고 해서 인간관계가 더 원숙하거나 쉬워지는 건 뭐 꼭 그런 것만 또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 이공삼공은 또 오죽하겠어요. 그 중요한 건 어렸을 때 인간관계에 대한 원칙, 어, 근력 이런 거를 만들어 두고 이제 마음 습관이 이제 잘 돼 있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가 더 좋아지죠. 그야말로 이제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나이가 들어도 어렵다는 인간관계를 이공삼공에서 이렇게 잘 맞춰 놓으면 기본적으로 즐겁게 사람을 대하는데 이제 자신이 있고 이제 행복, 일상이 좀 이제 더 행복해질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젊을 때부터 인간관계에 대해서 나쁜 습관 붙어 있거나 이제 잘못된 개념 이런 걸 가지고 살다 보면 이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왜 관계에 대해서 서툰지도 잘 모르고, 그러면서 그런 채로 자꾸 소외되고 이제 원활하지 못하고, 어, 자신감이 떨어지고 위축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요, 특히 젊은 세대에게 인간관계에 대한 원칙, 어, 조언, 꿀팁 이런 걸 이제 다 모아 모아서 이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자, 독립심을 키우세요. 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어, 가장 큰 특징이 뭔가 하면 대단히 독립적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혼, 자기 혼자 잘 지낸다는 거죠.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 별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뭘 한다고 뭐 신경 쓰고 우울하고 눈치 보고 안절부절 못하는 거 왜 그래요? 이제 타인 지향적인 이제 자기의 어떤 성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누구든지 노력하면 사실 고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본인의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고쳐야지 라고 노력을 하면 고칠 수 있습니다. 어, 독립적이라야지 사회생활 해도 행복하고 자존감도 높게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나만의 시간을 만드십시오. 자기를 성장시키는 최고의 어떤 방법이죠. 특히 이공삼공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정말 빠르게 빠르게 부지런히 성장해야 되는 이제 그런 시간이잖아요. 그 나이대가. 어, 혼자 있을 때 가장 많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성장은. 누군가와 어울려서 놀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받고 성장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굉장히 이제 일부분인 거고요.
사실 혼자 있으면서 뭐, 뭐 책을 보든 뭐 공부를 하든 뭐 글을 쓰든 이건 그야말로 혼자 있어야지만 되는 일이잖아요. 자신한테 집중해야지. 아, 누군가와 근데 함께 하지 않으면 이제 불안하거나 뭐 암담하거나 이제 행복감이 없다. 난 왜 남친이 없을까, 여친이 없을까 막 이래 가면서 없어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때가 기회라고 생각을 하세요. 공부해야죠. 혼자서도 이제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이루어나가고 나 자신의 어, 이제 성장에 집중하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이때부터 남과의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어, 일단 내가 온전히 두 발을 이제 딱 딛고 탄탄하게 혼자 잘 서 있어야 어떤 관계에도 어떤 선순환이 이루어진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꼭 강조하고 싶어요. 자, 두 번째, 하지 말아야 할 처신에 민감하십시오. 어, 조직 생활을 이제 처음 시작한 새내기라고 치자고요. 직장 선배들하고 이제 원활하게 잘 지내는 거 중요하죠. 근데 이제 어쩌다가 이제 밉보였다 이렇게 되면 또 스트레스 받고 그 회사 자체를 이제 다니기 싫, 싫어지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뭔가 하면 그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막 좋아하는 거 이런 거보다는 저 사람이 참 싫어하는 게 뭘까? 이제 거기에 어 이제 그걸 확인해서 어 그거를 자기가 하지 않도록 체크하는 거 대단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가 늦게 오는 거 너무 싫어해요. 땡 할 때 들어오는 거, 막 일 분 전에 뛰어 들어오는 거 너무 싫어요. 그럼 그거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어, 왜 나는 뭐 출근 시간 그냥 그 출근 시간 때만 오면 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일만 잘하면 되잖아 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직장 상사 성향이 그렇게 제 시간에 막 허겁지겁 막 세입 이러면서 막 뛰어들어오는 걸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그거는 어, 그 부분을 고치지 않으면 이제 계속 직장 상사랑 이제 어그러지는 거예요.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만 잘하면 되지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런 사람이 일을 잘할까요? 이 일도 잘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센스 있게 딱 눈치채고, 아, 저 사람은 저런 거 굉장히 신경 쓰고 싫어하는구나 아는 것 자체가 센스인데, 그런 식으로 어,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자신의 센스를 발휘하는 게 바로 일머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캐치하는 거 중요합니다. 데드라인 어기는 거 직장 상사가 너무 싫어해요. 그러면 완성도가 떨어진 한이 있어도 일단 데드라인은 맞춘다. 이제 이런 원칙들이 세워, 세워져야 되는 거죠. 음, 그 어떤 상사가 이제 술 먹는 거를 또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난 술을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술을 끊을 수는 없지만 그, 그 사람 있는 데서 그렇게 뭐 술 마신 얘기 같은 거 되도록이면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이제 매일매일 부딪히는 어떤 직장 상사랑도 원활하게 요령껏 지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일을 할 때 시간 딱딱 맞춰서 진행되지 않으면 못 참는데 그걸 못 찾, 그걸, 그거를 못 맞추면서 그냥 늦게까지 있으면서 직장 상사한테 눈도장 찍는 거 전혀 의미 없죠. 그래서 우리는 아, 저 사람이 특히 나의 직장 상사일 경우 어떤 걸 싫어하지? 거기에 대해서 대단히 좀 민감하게, 아, 그러면 그건 최소한 내가 그걸로 내가 꼬투리 잡히진 않는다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중요하죠. 자, 세 번째, 피해야 할 사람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뭔가 힘 있는 인물이에요. 파워가 있어요. 근데 사람이 좀 무례해. 그래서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입만 열면 남을 욕하고 막 뒷담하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뭐 사장하고도 또 막 친하대. 다들 이제 그 사람을 싫어하면서도 그 사람이 이제 사내에서 파워가 있으니까 그냥 뭐, 아, 네네네 하면서 친한 척하고 지낸다, 지낸단 말이에요. 속으로는 싫어하면서도. 그럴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어, 정답을 말씀드리면 친해지려고도 하지 말고 적도 되지 마셔야 됩니다. 어, 적이 되면 내가 피해를 입으니까. 그런데 친해질, 이 포인트 뭔가 하면 그렇게 뭐 막 무례하고 막 남의 자존감 막 떨어뜨리고 뒷담화 잘하는 사람이 사내에서 파워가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랑 친하려고 일부러 노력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 부정적인 사람 곁에 있으면 같이 부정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대단히 나 자체가 이제 많이 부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그 욕하면서도 원래 배웁니다. 직장 상사 품성 안 좋은 사람하고 몇 년 동안 같이 있으면요, 그 직원도 똑같아지는 거 저는 여러 번 봤어요. 그래서 음, 일단 남 자주 욕하는 사람 피하고 굉장히 부정적인 어, 성향이 있는 사람 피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친해지지 마십시오. 친해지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자, 네 번째. 참으면 착한 사람 되는 거 아닙니다. 그 갈등을 무서워하고 대단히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 일단 회피하고 보는 거예요. 그런 갈등 자체를. 어, 그 회피하는 것 중에 가장 소극적인 방법이 그냥 참는 거죠. 꾹 참는 거. 나 혼자 참으면 분위기 안 망치고 뭐 관계도 안 망치고 그냥 됐지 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인 유형이에요. 그런데 인간관계에서는 일방적인 희생은 부작용이 대단히 많습니다. 어, 이, 그 부작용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인간관계가 깨진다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이제 내가 희생을 하면 그걸 고마워하고 알아주는 경우, 만약에 그렇다고 그러면 관계가 더 돈독해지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일방적인 희생을 어, 하는 사람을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만만히 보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작은 회사예요. 작은 회사인데 이제 내가 제일 막내, 그 선배 둘, 어, 이렇게 셋이서 함께 이제 어떤 예를 들어서 탕비실 정리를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제일 막내들 하나 둘 셋이니까. 근데 그 중에서 난 또 제일 막내. 자, 어, 나는 회사에 늦게 오는 게 싫어서 일찍 일찍 매일 출근을 했어요. 그런데 그 선배 둘이 탕비실을 이제 돌아가면서 정리를 아침에 뭐 커피도 채워 넣어야 되고 탕비실 이제 청소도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 역할을 돌아가면서 이제 하기로 했는데, 그럼 난 사흘에 한 번씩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 선배 둘이 있다가, 아, 나는 너무 집도 멀고 이제 그 출근 시간 다 돼서 오니까 너는 이제 일찍 오니까 네가 좀 어, 탕비실 그냥 정리는 일찍 오는 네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네가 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아, 네네 이렇게 혼자 하다가 회사에다가는 또 그 선배들이 자기네들이 함께 탕비실을 관리하는 거라고 공개적으로 또 얘기를 하면서 일방적으로 골탕 먹, 막내한테만 떠넘기고 골탕 먹이는 이런 상황이 그 막내 심정에 이게 좋겠냐고요. 계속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죠. 오래 쌓이면 병 드는 거예요. 그럼 결국 관계도 병듭니다. 내가 싫은 내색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왜 그거 한다고 쟤 저렇게 표정 저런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무슨 정이 붙겠어요. 어, 마음이 이제 힘들어지면 결국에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 좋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어, 제가 이제 일찍 오는 건 이런 이런 일을 때문에 해서 일찍 오는데 회사에서 우리 세 명한테 그렇게 역할을 분담을 했으니 이거는 어, 저는 그러니까 사흘에 한 번 제 몫만 어, 할게요. 이해해 주실 거죠? 이렇게 웃으면서 정중하게 이야기하는 거. 포인트는 좋은 얼굴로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자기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거. 어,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연습하세요. 혼자 연습하고 그렇게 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볼까요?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세요. 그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게 이제 독립심, 혼자서 잘 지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혼자서 그렇게 잘 지내면서 남들하고 같이 있는 시간 불편하고 힘들고 즐겁지 않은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유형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마냥 혼자 지내면 인간관계 좁아지고 그리고 자신만 고립되고 이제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좋을 일이 뭐가, 뭐가 있겠어요. 관계라는 건 어쨌든 어울리면서 일어나는 건데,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서두르지 말고 함께 있는 시간을 나도 즐겨보자 라고 스스로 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주말에 나가는 거 정말 귀찮아서 하기 싫어하시는 분, 주말엔 집에만 있는다, 이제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런데 그게 결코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면 일부러 자, 한 달에 한 번, 일단 한 번은 무조건 주말에 친구나 동료들 어, 뭐 밖에서 만나거나 어떤 이제 취미 활동 함께 한다. 뭐 그것도 이제 강제로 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내가 일부러 어떤 동호회에 가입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용기를 내고 시간을 투자해서 강제로라도 이제 그들과 어울리는 시간들을 어, 한 번씩 그렇게 이제 내가 루틴하게 낸다라고 결심하시는 거, 점, 점점 더 인간관계를 좋게 만드는데, 특히 혼자 이제 나 혼자 좀 이렇게 그야말로 집순이 혼자 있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일부러 스스로를 좀 그렇게 사람들 틈바구니에 집어넣는 어떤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함께 있는 시간을 아, 즐기시라는 거 다섯 번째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다섯 가지 말씀드렸는데 어, 특히나 이공삼공들은 꼭 이제 에, 스스로 이 다섯 가지를 활용하셔서 조금 더 건강하고 선순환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그런 인간관계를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